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라인 제대로 배우기 PC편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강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네이버 라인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에 대한 이론과 그 다음에 설치 방법, 즉 이제 PC 버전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2강부터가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시작해볼 좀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 제가 잠깐 프로파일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라인의 기능은 굉장히 많죠. 저희가 배우려는 목적은 이제 메신저입니다. 이 메신저는 사실상 뭐 채팅, 그 다음에 뭐 통화, 그 다음에 약간의 이제 그 나의 소식, 뭐 게시글, 약간 이쪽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표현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알림 설정 같은 것들도 그렇고, 약간 진짜 환경 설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것은 뭐냐면요, 일단 라인 안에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인 프로필 설정하는 방법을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환경 설정하는 방법도 조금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중점사항을 파악해서, 자, 일단 SNS 메신저는 프로필 설정이 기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라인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다양한 설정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프로필 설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라인이 바탕화면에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눌렀을 때 라인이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휴대폰 로그인. 휴대폰 앱에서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설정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한번 하게 되면은 사실상 그냥 진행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 점을 좀 기억해 주세요. 자, 저는 앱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자, 일단 아시겠지만 가장 제일 처음 부분은, 자, 다시 표시를 좀 하면서 할게요. 여기 이쪽 부분이 눌려져 있는 부분이 가장 처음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이 제일 처음 부분이고, 지금 뭐 또 써지는 거 보니까 업데이트 내용 확인해 보라고 나와 있는데 뭐 등등등 많습니다. 친구 목록을 이렇게 있고, 그래서 가장 제일 처음 부분은 여기 부분이 어디로 되냐면 이제 사람 모양 있는 쪽이 이 친구 목록 쪽이죠. 이 친구 목록 쪽, 친구 목록을 확인할 수 있거나 이제 나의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는 곳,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대화방. 대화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구랑 얘기했던 방도 있고, 이렇게 라인 쪽에서 공지사항으로 알려줄 수 있는 방도 있는데, 보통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대화 같은 거 알려드릴 때 사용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친구 추가 버튼이 있는데, 요것도 잠깐만 좀 보다 보면 이렇게 추천 친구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친구 찾기 버튼과 그룹 만들기, 요것도 또한 제가 이제 4강쯤에서 친구 설정하는 방법과 대화하는 방법 알려드릴 때 한꺼번에 설명드릴 거고요.
자, 이건 아시겠지만 라인 붐이라고 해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이제 스토리 올리는 방법인데 이것도 이제 여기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미팅이 있습니다. 미팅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제가 좀 그냥 시험 삼아 만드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미팅이라는 것은 링크로 참여자를 초대해서 모임 같은 것들 통화하는 영상 통화 같은 것들입니다. 요거는 또 언제 쓰냐면 코로나 시국 때문에 약간 수업할 때도 요거를 좀 쓰는 분들도 계시고, 그 이후로 또 이제 뭐 약간 영상 쪽으로 뭘 해야 될 때도 많이 쓰는 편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화면 캡처라고 있는데, 보통은 이 라인 쪽에서 화면 캡처를 이렇게 쭉 드래그를 잡아주시게 되면은 이쪽만 따로 뭐 그리기를 하거나 취소, 뭐 GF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또 서비스로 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킵은 이제 메모에 전송하고 킵에서 확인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책갈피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모아놓은 곳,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전체 알림 끄기와 알림 켜기에 대한 것들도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환경 설정, 도움말, 라인 정보, 로고 종류라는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제 그 1강에서는 사실상 설정하는 방법을 죄송합니다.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겠지만, 지금은 이제 약간의 좀 들어와서 어떤 게 어떤 건지를 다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친구 쪽 가서 제 프로필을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오늘의 중점 사항 중 하나가 프로필이었었죠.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요, 제일 처음으로는 제 거를 눌러줘 볼게요. 자, 이름 쪽 말고 제 거 사진 쪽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제 프로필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 여기서 몇 가지를 좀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까 전처럼 자, 여기 위에 호랑이가 있는 부분은 제가 배경으로 해놓은 겁니다. 여기가 배경이고요. 보통 왼쪽 위에 보시면 카메라 표시 있으신데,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런 그 찾기 창이 하나 뜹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지고 계신 사진 같은 것들을 여기서 이제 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쪽 화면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제 모습 보이시죠? 요 제 모습은 지금 아무런 사진이 설정 안 돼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지금 친구 목록에서 제가 모르는 친구들이지만 여기 목록에 있는 친구들은요, 전부 다 지금 프로필 사진이 설정이 안 돼 있겠죠. 그러면 사실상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거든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프로필 사진을 해놓는 게 좀 좋은 거죠. 밑에 보면 지금 사용자 등록된 이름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안녕하세요 되어 있는데, 이거 오른쪽에 연필 모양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인 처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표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모티콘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겁니다. 저장 버튼. 여기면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써져 있는 거겠죠. 중요한 거는 밑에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프로필 설정, 그 다음에 홈, 그 다음에 킵도 나오는데 킵은 제가 다음 강의 때 알려드릴 거니까는 패스할 거고요. 보통 밑에 보시면 홈 탭은 누르시게 되면은 이 라인 붐에 대한 홈인데 요거는 이제 붐 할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설정, 요거 프로필 설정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환경 설정이라는 곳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필 설정을 할 거면은 제가 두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인 환경 설정이 자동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마침 또 잘 됐구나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보고 계신 기본 설정 쪽에 이 기본 설정 쪽이 이 프로필 설정 쪽과 가깝고요. 천천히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아무것도 없는 제 프로필 사진도 카메라 표시가 있으니까 눌러주게 되면은 뭐 기본 프로필에서 선택, 이거는 뭐 이제 간단하게 라인에서 직접 제공하는 프로필 같은 것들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뭐 또는 텍스트 프로필, 이거는 이제 이름 같은 것들 입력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강태한이니까 태한 이렇게 해서 배경 같은 것들을 이렇게 이쁘게 꾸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확인 눌러주면은 제 이름으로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또는 내 컴퓨터에서 제가 갖고 있는 사진 같은 것들을 불러와서 선택할 수가 있겠고, 보통은 이제 이걸로 많이 하죠. 컴퓨터에서 선택하는 거. 보통은 이제 이런 걸 좀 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진짜로 제 사진으로 한번 해볼까요? 뭐 괜찮죠? 뭐 제 사진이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 거 사진이거든요. 제 사진이거든요. 제 증명사진 같은 걸로 이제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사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괜찮죠? 아니면 이제 밑에 보시면 화면 캡처. 실제로 진짜 화면에 쫙 캡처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잘 쓰이지 않겠고요. 프로필 삭제는 이렇게 프로필이 아예 삭제돼 버립니다. 요점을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제 얼굴을 좀 해놓고 하는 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는 좀 친숙할 수도 있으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3년 전 증명사진인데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제 이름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제 거 이름을 바꾸게 되면은 상대방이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건드리지 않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아까 상태 메시지 바꾸는 방법은 사실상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꾸는 것도 괜찮잖아요. 근데 보통 여기 와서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바꾸는 것도 사실은 똑같습니다. 자, 아이디는 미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디 설정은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예정이고, 이메일은 이메일 등록을 통해서 이렇게 조그마한 화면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이쪽에서 이제 이메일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그 이메일을 등록하는 화면이 뭐 잘 안 된다라고들 말을 하더라고요. 좀 많이 오래 기다리거나. 그래서 저는 안 하기로 할 거고요. 이게 또 이제 꺼지지도 않아요. 사실상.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렉이 또 많이 걸려요. 그쵸? 자, 그래서 그냥 이메일은 좀 패스하도록 할 거고요. 내 정보 쪽에 보시면 홈이 있는데 홈도 또 이제 인터넷이 떠버리게 돼요. 여기도 또 붐으로 또 들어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킵은요, 이것도 이제 3강에서 제가 킵에 대해서 좀 몇 가지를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보시고요. 언어는 당연히 한국어로 해야 되는 게 맞겠죠. 물론 이 지금 라인이 일본에서 많이 쓰는 거긴 해서 일본어로 하는 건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글꼴은 보통은 이제 기본 설정 폰트로 많이들 하시는데, 보통 이제 이 그 라인에 대한 전체 글꼴을 좀 이쁜 걸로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뭐 HY 바다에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재실행 눌러서 이렇게 글꼴 같은 것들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히 요거 두 개가 조금은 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자동 로그인 선택하게 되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로그인을 되는 거라서 이건 좀 편한데, 보통 이제 개인 PC에서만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PC에서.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실행은 사실상 이게 용량이 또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추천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환경 설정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니까요. 자동 로그인 정말 채트. 자, 시스템 설정과 동기화 같은 경우에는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은 라이트 모드로 할 건지 다크 모드로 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 글씨를 잘 보일 수 있도록 저는 라이트 모드, 즉 시스템 설정 동기화를 그냥 체크하도록 하겠고요. 글꼴도 지금 잘 안 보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이실 수 있을 만한 글꼴로 바꿀게요. 이렇게요. 자, 바꿨습니다. 더 잘 보이시죠? 네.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환경 설정. 자, 그럼 이제 여기 이제 프로필 설정 쪽에서 있는 환경 설정 다 알려드렸고요. 저는 X 눌러보고, 그러면 실제 환경 설정은 이렇게만 들어가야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는데, 아까 전에 왼쪽 밑에 말줄임표 있었었잖아요. 요거 눌러주시면 환경 설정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똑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 환경 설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림 쪽이죠. 보통 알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알림으로 해놓는 게 가장 좋고요. 수정하실 거면은 이 알림 방법을 수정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제 만약에 라인을 PC 버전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채팅 같은 것들을 할 거고 막 뭔가를 할 거니까 알림창을 표시를 할 거냐, 노출을 시킬 거냐 물어보는 거, 메시지를 미리 볼 거냐, 소리 알려줄 거냐 이런 것들인데, 제가 봤을 때는요, 알림창 노출과 메시지 내용 미리 보기 이런 것들은 좀 노출하는 것을 조금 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리 알림은 해야 되겠죠. 그럼 알림음은 솔직히 기본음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좀 신나는 음악으로도 이제 탈 수가 있겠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깜찍한 음악들도 알림음으로 쓸 수가 있겠죠. 소리 알림 해놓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알림창 노출을 끄게 되면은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활성화가 안 돼버려요. 괜찮습니다. 이 알림창 노출이라는 것은 계속 막 요런데 막 요런데 막 이렇게 뜨거나 막 밑에 이렇게 막 또 뭐가 뜨면서 나타나기 때문에 약간 조금 불편합니다. 밑에 보시면 음성이랑 영상통화 시 소리 알림 받지 않음이 있는데, 이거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보통 PC 버전 라인으로 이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냅두시고요. 밑에 보시면 PC 버전 이용 시 모바일 앱에서 알림 받지 않음인데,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휴대폰이 있고 컴퓨터가 있잖아요. 보통 휴대폰도 하고 있고 컴퓨터도 하고 있었을 때 이때 모바일 쪽에서 알림 울리는 건 여기서 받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좋은 알림 설정이니까 그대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세팅을 좀 하게 되면은 조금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설정 한번 가보도록 하죠. 밑에 보시면 대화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대화방 메시지 같은 경우에 여기 있죠. 만약에 이 밑에가 대화잖아요. 이걸 눌러주게 되면은 누군가랑 대화를 볼 수 있는데, 이쪽에 관련된, 즉 이 대화 쪽과 관련된 환경 설정들입니다. 그 부분을 꼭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살짝 옮겨보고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대화 쪽 보시면은 글자 크기 보통으로 할 건지 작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작게 하는 게 약간 좀 좋거든요. 근데 보통이 그래도 조금 괜찮죠. 지금 어떤 거예요? 요 글씨체죠. 요런 글씨. 요런 글씨를 좀 작게 할 건지 크게 할 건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겁니다. 메시지 전송할 때는 요걸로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화 폴더 같은 경우에는 좀 용량을 좀 줄이고 싶다. 그럼 체크를 해제하시고, 이렇게 만약에 용량을 좀 괜찮다 싶으시면 이걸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은 어떤 게 차이점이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키워드 알림은 그냥 냅두시는 게 가장 좋고요. 스티커 자동 완성 같은 경우에도 냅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약간 그래서 이거는 사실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입력할 때 제가 만약에 안녕하세요를 입력하면 위에 안녕하세요랑 관련되어 있는 스티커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스티커인데 제가 또 3강에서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요게 좀 불편하실 수가 있으실 거라서 자동 완성 켜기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3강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잠깐 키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대화방에서 사진 같은 것들이랑 영상 같은 것들을 움직이실 건데, 그때는 요거 절대 건들지 마시고 그냥 원본으로 그대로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대화방 배경화면, 그럼 즉슨 뭘까요? 여기 요쪽에 있는 대화방 같은 것들을 배경화면을 좀 설정을 하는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배경을 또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대화 쪽 가셔서 이렇게 보시면 배경 선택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좀 나와요. 그럼 보시면 지금 제가 선택한 대로 이렇게 대화가 좀 이렇게 바뀌고 있죠. 보통 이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꿀 수가 있겠고, 초기화 버튼 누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무언가 이제 남들이 올린 사진, 그리고 남들이 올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제가 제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고 싶을 때는 다운로드를 받는 폴더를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바로바로 봐야 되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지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URL 미리 보기, 애니메이션 GIF 이런 것들은 그냥 냅두시면은 아마 라인 하실 때 그렇게 불편하실 것은 없어 보이고요. 친구에게만 메시지 받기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밑에 이거는 냅두시고, 그리고 가끔가다 많은 대화들을 하실 경우에는 용량이 조금 많이 쌓이세요. 그럴 때마다 가끔 한 달에 한 번 정도 요 캐시 삭제 보이시죠? 임시 저장된 캐시 정리 즉슨 쓸데없는 것들 지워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한 2주에, 네, 만약에 라인을 많이 사용하실 경우는 2주에 한 번 정도만 좀 이거 누르시면은 아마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모든 대화라고 하는데 이 모든 대화 같은 경우에는 냅두시고요. 이거 숨김 설정된 대화방도 굳이 쓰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대화까지 환경 설정 알아봤고 계속 보도록 할게요. 밑에 통화 버튼인데 아시겠지만 지금 저는 영상 강의를 찍기 때문에 이 마이크가 계속 움직이는 걸 보고 계실 거예요. 보통은 제가 한 마지막 강의가 5강인데 5강에서 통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지만 보통 PC 버전에서 통화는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이쪽은 패스를 할 거고요. 보통 만약에 좀 하신다 그러면 밑에 보시면 이게 소음 제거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요렇게 좀 읽어보시면 다 이해되실 만한 것들은 좀 읽어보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정말 PC 버전에서도 통화를 하실 경우에는 조금씩 설명 읽어보면서 천천히 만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친구 관리 갈게요.
지금 숨긴 계정이 몇 개 보이는데 이거 뭐 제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아마 PC mobile 버전에서 했을 것 같습니다. 다 보이기 눌러버릴게요. 자, 여기서는 제가 이따가 4강쯤에 친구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그쪽에서 친구를 차단하거나 친구를 숨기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 말씀드릴 거고, 밑에 보시면 킵이라고 하는 건 진짜 공식 홈페이지 가서 킵이 뭔지도 한번 알아볼 거고 해서 제가 다음 강의인 3강의 서비스 알려드릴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급 설정 같은 경우에는 가끔가다 눌러주시면 좋은 게 여기 있는 동기화예요. 보통 동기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시간대가 오전 11시 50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아까 전에 오전 11시 50분에 한번 최신으로 바꾸고 안 바꿨단 소리니까 가끔씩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시간대로 바뀌어요. 이렇게 오후 10시 59분, 지금 오후 10시 59분 맞거든요. 냅두시면 한 번씩 정도만 해주세요. 그러면 최신 걸로 바뀝니다. 이거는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자, 단축키인데요. 보통 단축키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메모장에다 좀 정리를 해드리게 되면은 뭐 단축키라고 해봤자 사실상 몇 개 없는데, 엔터키를 통해서 이제 대화를 전송하는 그런 키도 있겠고, 보통 이제 ESC 키를 눌러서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취소하는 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 말고는 사실 사용하지 않고, 만약에 정 하시고 싶을 때 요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이제 메뉴 호출하는 건데, 보통은 이제 라인 PC 버전 안에서 이렇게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뭐 모두 선택, 뭐 배경 설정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보시면 되고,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홈 화면에서도 지금 이것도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뭐 프로필 보기, 이름 변경 이런 것들이 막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대부분 이렇게 세 개 정도만 알고 계시는 게 가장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또 단축키는 이제 이렇게 됐고요. 라인 정보를 확인하셔서 이제 라인이 얼마만큼 이게 최신 버전인지 아닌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여기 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버전이 어떻게 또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환경 설정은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인에 관련해서 이제 환경 설정 같은 것들까지 알아봤고요. 보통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프로필 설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저를 표현하는 방법이니까는 많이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 배경도 마찬가지로 사실상 굳이 뭐 무조건 이 화면 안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좀 간단하게 또 한 번만 해드리면, 자, 제가 만약에 이 바탕화면에 그냥 화면 캡처를 하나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제 프로필 사진 눌러서 여기 있는 친구를 지금 크게 보면 누르면 되고, 카메라 버튼 눌러가지고 바탕화면에 제가 화면 캡처했던 걸 이렇게 확인 누르게 되면은 또 바뀌어요. 그쵸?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해놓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좀 이렇게 해서 좀 완성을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PC 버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프로필 설정은 좀 깔끔하게 완성이 되는 것 같고, 더군다나 조금 더 많은 프로필 설정은 이쪽에서 진행한다라는 점. 아이디 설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mobile 버전 쪽에서 많이 가능하니까 패스하고요. 이메일 등록은 PC 버전에서 너무 렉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경 설정 쪽은 여기서도 들어갈 수가 있겠고, 보통 여러분들이 쭉 한번 설명 좀 보시면서 필요한 것들, 아니면 제가 좀 알려드렸던 그런 센스적인 부분들만 해주시면 될 거고, 그 사이드바, 이쪽에 있는 사이드바를 많이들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특히 여기는 저희 수업의 목적이지만 여기는 별로 그렇게 많이 다루지 않기 때문에 한번 정도 쭉쭉쭉쭉 눌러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한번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자, 고생들 진짜 많으셨고요. 두 번째 강의는 한 20분이 좀 20분이 좀 가까워지고 있는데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2강, 즉슨 프로필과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그럼 3강 서비스 활용과 뭐 다른 기타적인 부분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